아, 우리 평생에 숙제가 있다? 규리 씨 다이어트 안 하죠?
네.
안 할 것 같아.
너무해요.
아, 진짜?
저 진짜 저는 먹는 족족 좀 많이 먹어요. 평생 숙제예요, 언니.
진짜 다이어트는 정말
네.
네.
모두의 고민인 것 같아요.
그래, 맞아, 맞아.
사실 저도 이번에 컴백을 준비하면서
맞아요. 네.
When I Move 하면서.
When I move!
어허!
하나, 둘, 셋!
When I move, my body 흔들어봐. When I move.
규리야.
미안, 미안. 아, 죄송한데.
잠깐만, 한 달밖에 안 됐는데.
자료 화면으로 보실게요, 여러분. 자료 화면으로 저희. 아무튼 이제 저희도 사실 이번에 무대를 준비하면서 의상이 너무 타이트해서 사실 저도 다이어트가 항상 숙제인데 그래서 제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아이템을 가져와
예. 너무 멋있었어요.
오!
봤습니다.
궁금해!
네.
야하!
궁금해!
먼저 쇼프티 먼저 같이 보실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날씨가 많이 풀렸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제 겨울에 제가 계속 미루고 미뤘던 일을 해보려고 하는데 바로 다이어트예요. 이제 여자들한테 빠질 수 없는 숙제인데 이제 겨울에는 잘 숨겨왔지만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더 이상 미룰 수 없게 되었잖아요. 이제 친구가 마침 좋은 아이템을 소개시켜줘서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빨간 통과 빨간 물인데요. 여러분 많이 보셨죠, 이거? 저도 사실 알고 있는 건데 사실 다이어트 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체지방 관리거든요. 근데 이 빨간 통 안에는 카테킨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체지방 감소에도 도움을 주고 항산화 그리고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에도 도움을 준다고 해서 이제 쉽게 말해서 뱃살과 옆구리살을 쉽게 없앨 수 있는 거죠. <laughs> 그리고 다이어트 할 때 좀 쉽게 챙겨 먹기 어려운 비타민도 들어있다고 해서 건강하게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홍경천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그 스트레스 관리와 컨디션 관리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다이어트 할 때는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그 피로감이 몰려오는 거를 저도 잘 알고 있는데 스트레스도 관리하고 체지방도 이제 건강하게 빼면은 영양소까지 채워주는 그런 건강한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인 것 같아요. 이 빨간 물은 이 빨간 통과 마찬가지로 체지방 감소에 정말 도움이 된다는데요. 그 외에 자기만 해도 살이 빠지는 사람 있잖아요. 정말 부러운데요. 기초대사량이 높으면 살이 찌지 않는 체질로 이제 바뀌는 건데 이 빨간 물을 먹으면 이제 쉽게 살이 찌지 않는 체질로 바꿔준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는 은행잎 추출물도 들어있는데 예쁜 라인을 관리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이어트 하면은 사실 여성분들 고민이 많을 텐데 그 화장실에서 못 나오는 <laughs> 분들이 좀 가끔 계세요. 근데 이제 그런 분들에게 정말 추천을 하고 이 빨간 물과 함께 이제 화장실을 시원하게 갔다 오실 수 있다는 거 너무 좋죠. 예. 이렇게 이 두 가지를 같이 먹어주면 정말 시너지 효과가 정말 좋다고 하는데요. 이거는 제가 이 물통에 탄 거 이 티 한 개와 이 통 안에 들어있는 알약 두 개만 먹어주면 된다고 해요. 그리고 심지어 자기 전에 두 알만 챙겨 먹으면 된다고 해서 정말 쉽게 섭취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정말 강추드립니다. 진짜 맛있어요. 이 빨간 물이 물 대신 가지고 다니면서 마실 수 있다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다이어트 보조제 하면은 사실 여러 개 막 들어있어서 막 맛이 좀 먹기가 힘든데 이거는 알약도 작아서 목낭용도 되게 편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 두 가지를 꾸준히 챙겨 드시면 스트레스 없이 다이어트를 할 수 있다는 거 정말 편한 것 같고요. 사람들이 찾는 데는 진짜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진짜 소문으로만 계속 듣다가 드디어 드디어 제가 먹어보기 시작했는데 어때요? 제 라인이 좀 괜찮아진 것 같나요? 최근에 이제 보는데 뭔가 라인이 예뻐진 것 같아서 조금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여리여리해진 느낌이 나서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앞으로도 계속 계속 먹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빨간 물과 빨간 통 혹시 안 맞는 사람들을 위한 100% 환불 제도도 있으니까요. 먹어보시고 결정할 수 있다는 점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다이어트 때문에 항상 고민이신 분들, 체지방, 스트레스, 건강관리가 고민이신 분들, 이제 빨간 통과 빨간 물로 건강하게 다이어트 하세요.